나라 돈을 지금 엄청 풀고 있죠. 원래만 하더라도 초초 슈퍼 예산이라고 이야기할 정도예요. 오백십이조 삼천억 원이죠. 그러면 돈 자체가 장난이 아닐 겁니다. 장난이 아닐 거예요. 예. 진짜 많은 돈을, 진짜 많은 돈을 푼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보면요. 지금 정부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작년에 이 퍼센트 성장한 것에 대해서 대외 경제가 상황이 안 좋은데 나름대로 선방했다. 이거는 제가 거짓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나름대로 선방했다. 이 퍼센트라는 수치는 역대 네 번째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경제 위기에 해당되는 이야기다. 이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정부가 이야기하기는 맨날 뭐라 그래요. 나라 돈 풀어서 성장률을 떠받친 거다. 이게 발빠른 대응이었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의 소득 주도 성장 전략 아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요. 소득 주도의 성장 정책이라는 게 뭐예요? 일자리 많이 만들고 소득 많이 줘서 소비 많이 하게 되면 기업은 예, 투자도 많이 하고 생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서 경제가 좋아진다. 선순환 구조를 구축한다. 이게 소득 주도의 성장 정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일자리는 뭘로 만들었습니까? 예, 재정으로 만들었어요. 노인 알바로 만들었고요. 소득은 지금 실제 근로소득이 일 분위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로소득. 근로소득이라는 게 뭐예요? 일 분위가 최하층입니다. 근로소득이라는 내가 일해서 번 돈이란 뜻이에요. 내가 일해서 번 돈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일자리가 그만큼 줄었다는 거고 소득도 줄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기업이 뭐 투자를 합니까 어디? 소비는 어떻게 됐습니까? 소비는 쭉쭉쭉쭉 떨어지고 있죠. 민간 소비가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민간 지출, 기업이나 가계가 지출하는 것도 지금 육 분기 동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육 분기 동안. 육 분기입니다. 육 분기. 그러면 일 년 육 개월이라는 뜻이 일 년 육 개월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예. 기업의 투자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기업의 투자 안 합니다. 지금. 기업이 투자하면 지금 어떻게 대응하겠느냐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을 정도예요. 그만큼 지금 기업은요. 그동안 생산해 놨던 것도 팔지 못하고 창고에 쌓인다고 합니다. 창고에.
뭐가 경제가 좋아졌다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자, 보자고요. 작년에 산업생산지수가 백구 점 칠이었습니다. 백구 점 칠. 백구 점 칠이 높은 거냐? 그걸 제가 여러분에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산업생산지수하면 이천십오 년이 기준입니다. 이천십오 년보다 많으면 백 이상이 되는 거고요. 이천십오 년보다 적으면 백 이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백구 점 칠이라는 것은 좀 많이 성장한 듯 보이죠. 그런데 이게 아니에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이때 이 년간 육 점 육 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했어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까지 이 년 반이 지났죠. 그런데 웃긴 거는요, 일 점 오 포인트만 상승했어요. 그전 박근혜 정부 때 이 년간은 육 점 육 포인트가 상승을 했는데 문재인 정부 때는 일 점 오 포인트밖에 상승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산업생산지수가 경제 전반에 영향을 받은 탓이라고 합니다. 특히 제조업이나 건설업 생산지수는 거의 뭐 최악이에요. 제조업은 영 점 이 포인트라고 하지만 건설업은 십구 점 이 포인트예요. 십구 점 이 포인트. 건설업에서, 건설업에서 아주 작살을 났죠. 반면에 돈 풀어서 하는 거 있잖아요. 보건, 사회, 복지 서비스, 공공행정 관련 산업들 다 올라갔어요. 결국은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이 제조잖아. 근데 이 제조는 완전히 망가졌다는 거예요. 망가졌다는 거예요. 완전히 어려워지게 되고 재정이 주, 주도한 사업만 올라갔다는 거예요. 재정이 주도한 사업만. 문제는요, 이게 아니에요. 기업의 재고입니다. 기업의 재고. 지금 창고에 재고들이 쭉쭉쭉쭉 쌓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광공업 재고지수라고 있습니다. 이 년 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 십일 점 육 포인트가 상승을 했어요. 십일 점 육 포인트. 야, 박근혜 정부 때 이천십오 년에 십칠 년까지 삼 점 칠 포인트에 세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결국은 제품 만들어도 팔리지 않고 창고에 쌓인다는 이야기예요. 창고에 쌓이는 속도가 박근혜 정부 때보다가 세 배 빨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세 배 빨라진다는 이야기. 그만큼 지금 재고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말입니다. 출하지수도 한번 볼까요? 이 제품을 이제 밖으로 내, 내놓는 거죠. 최근 이 년간 사 점 이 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왜 이렇게 사 점 이 포인트나 하락했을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사 점 이 포인트 제품 광공업 출하지수 이게 뚝 떨어진 거예요. 뚝 떨어진 거예요. 이거는 기업이 투자를 안 하니까 그렇습니다. 기업이 투자를 많이 해야 되는데 설비 투자 증가율이 팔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잖아요. 그러니까 재고도 많아지고 출하는 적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생산물을 생산해도 안 팔린다. 정부가 나라 돈을 마구 풀었는데도 사람들은 제품을 사지 않는다. 이 이야기입니다. 나라 돈 푼다고 사람들이 사지 않아요. 그게 완전히 드러난 게 수출도 줄어들었지만 내수용 제조시장도 굉장히 위축을 됐어요. 소득주도 성장이 뭐예요? 내수를 떠받쳐서, 그죠? 일자리 많이 만들고 소득 많이 주면 내수가 막 소비가 일어난다. 이게 기본적인 소득주도의 성장의 핵심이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최근 이 년간 광공업 출하지수 수출은 일 점 오 포인트 떨어졌어요. 예, 일 점 오 포인트. 내수는요, 육 점 삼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육 점 삼 포인트. 기업은 안간힘을 쓰고 발부둥을 치면서 살려고 지금 하고 있다는 거고, 내수 가계는요, 와, 와 포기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 될 정도로 지금 어렵다고 합니다. 육 점 삼 포인트가 떨어졌을 정도면 안 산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정부는 뭐라고 했어요? 미중 무역 전쟁 때문이다. 어? 블렉시트라고 유럽 연합에서 영국이 탈퇴하는 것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대외 변수 때문에 우리 경제가 어려웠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지금 나타난 걸 보면 내수에서 광공업 출하지수가 마이너스 육 점 삼 포인트 떨어졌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육 점 삼 포인트. 육 점 삼 포인트 떨어졌다는 것은 결국 내수 시장이 위축돼서 기업 투자 시장도 위축되고 기업 투자 시장이 위축이 되니까 기업들이 제품을 기계나 장비를 수, 수, 어, 사지 않고요. 또 가게들도 제품을 구매하지 않았다는 그런 결론이에요. 결국은 정부는 대외 변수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상황을 따져보니까 내수 위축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었다. 내수 위축은 정부의 정책 때문이다. 이렇게 귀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제 좋아졌다고 이야기한다고요? 이 퍼센트는 좋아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언론 플레이예요. 이 퍼센트는 역대 네 번째 저, 저, 저성장입니다. 작년에 외부로부터의 위기 없었거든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뭐 외환 위기가 밖에서 왔습니까? 아니면 금융위기가 밖에서 왔습니까? 아니면 오일파동이라고 해서 석유값이 막 폭등해서 왔습니까? 아무것도 오지 않았는데 이 퍼센트였다. 이거는요, 최악의 성적표입니다. 최악의. 문제는 올해잖아요. 올해 지금 우한폐렴 이게 아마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어떤 시기든 말입니다. 우한폐렴이 이대로 잠잠하게 지나가 버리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스 때처럼 사스 때 지디피 성장률이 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분명히 영향을 미칠 거예요. 메르스 때는 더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 어떤 식이든 영향을 미칠 거예요. 때문에 지금 제조, 그죠? 제조기업이 물건을 창고에만 지금 쌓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큰 문제죠. 사실. 큰 문제입니다. 어떤 시기든 저는 기업들은 대한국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움을 극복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